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티비의 스피드또 즉석복권 어, 긁는 아저씨 비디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또 스피드또 천 원, 예, 팔십 회, 팔십일 회 이렇게 해가지고 가볍게 어, 오백 원짜리, 천 원짜리 어, 또 오늘도 한번 안 될 거 알면서 <laughs> 그냥 한번 한방 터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또 한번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순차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또 한번 다섯 장만 오늘 가볍게 한번. 여러분들 스피드또 오백 원짜리 뭐 게임 방법은 다 아시는 거고, 예, 같은 금액 세 개 나오면 당첨입니다. 같은 금액. 자, 하나씩 하나씩. 자, 오천 원, 이억 원. 어, 당연히 꽝이네. 꽝이네. 오천 원. 아, 오천 원이라도 나오면 진짜 대박이다. 에휴 씨. 꽝! 에휴, 꽝이다 꽝. 에휴 씨. 오천 원이라도 될 줄 알았더니 꽝이네. 아. 끝에서부터 오백 원, 이억 원, 일백만 원 꽝이야 벌써. 어? 오백 원은 잘하면 될 수 있겠는데? 오백 원 됐습니다 여러분들. 본전치기 두 개 긁어서 오백 원. 야, 그래도 확률이 컸는데. 두 개 긁어서 사십사 회차 어, 스피드또 이억은 오백 원짜리 한 장 됐습니다. 다음은 이제 스피드또 오억짜리. 어. 자, 팔십 회차. 자, 요거는 뭐 게임 방법은 요 행운의 숫자하고 어, 나이 숫자가 일치하면은 당첨이죠. 자, 행운의 숫자로 한번 긁어볼게요. 이, 육. 벌써 뭐 예감이 아닌 듯하다. 꽝이네 꽝. 에휴 씨. 꽝! 어! 이! 이! <laughs> 이야 이! 당첨! 어, 당첨인데 금액이 얼마인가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당연히 뭐 오억은 꽝이네. 날라갔네. 에, 천 원이다 천 원. 씨. 야, 이거 본전했네. 이천만 원 했으면 얼마나 좋았어. 아, 팔십 회차 천 원, 천 원짜리 됐다 여러분들. 대부분 스피드또는 연달아서 나오거든. 짠, 팔, 일. 요건 행운의 숫자를, 나이 숫자를 한번 다 긁어보자. 이거 봐, 이잖아 이거 이. 연달아 이 나온다고. 구. 그럼 행운의 숫자는 아, 사다. 꽝이다. 꽝입니다. 분위기 바꿔가지고. 자, 행운의 숫자를 먼저 긁어야 되겠어. 일. 꽝이네. 백 퍼센트 꽝이네. 아, 백 퍼센트 꽝이라 그랬잖아. 백 퍼센트 꽝이야. 백 퍼센트 꽝! 아, 아, 씨. 백 퍼센트 꽝. 자, 오늘 여러분들, 예, 오백 원짜리 두 장 긁어서 하나, 어, 저기 천 원짜리, 어, 긁어가지고, 어, 한 장. 어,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어, 두 장 했습니다. 두 장. 예, 팔십 회차, 어, 또이또이 해가지고, 어, 피드 또 천 원짜리 세 장 긁어가지고 한 장 됐고, 어, 오백 원짜리는 두 장 사가지고 한 장 됐습니다. 여러분들 토탈 다섯 장 중에 두 장이라도 걸렸으니까 다음번에 또 더 좋은 한 방을 위해서 <laughs> 오억은 아니더라도 이억 나올 때까지 한번 계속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